야,
죽었어?
방금 우리 옆에 뛰었던 트럭, 어?
야, 사고 난 거야? 야, 우리 멀쩡하잖아.
어, 설마 그럴 리가. 야, 너 머리에 뭐냐, 동그란 거?
야, 너도 있어.
어? 어?
야, 빡빡이에 동그란 거 완전 잘 어울린다. 야, 나도 그릴까?
어? 잠깐만. 야, 그럼 우리 혹시 죽은 거 아니야?
죽은 거 아니야? 아우! 야, 이제 대출금도 안 갚아도 돼. 야, 마누라 잔소리도 안 들어도 된다고.
야, 그러고 보니까 나도 좋은 게 있어. 마누라 잔소리 안 들어도 되고, 집에서 개똥도 안 치워도 되고, 개 오줌도 안 치워도 되고, 잔소리 안 들어도 돼. 나 설거지 안 해도 돼 이제. 와, 좋다. 어.
우리 애들 어떡하지? 아직 어린데? 우리 어머니보다 내가 먼저 죽으면 우리 어머니 슬플 텐데 어떡하지?
아, 생각해보니까 나도 그러네. 나도 딸내미 하나 있는 거 시집 보내야 되는데. 그리고 마누라 요즘 좀 마음 잡고 살려고만 그렇게 발버둥 치는데 내가 먼저 가서 또 그럴까 봐 어떡하냐. 그리고 우리 엄마 병원에 있는데 내일 모레 가기로 했는데 갑자기 와서 말도 못하고 가버렸네.
잠깐만, 우리가 죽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야, 천국 아니면 지옥 가는 거잖아.
천국?
어.
당연히 난 천국이지. 나처럼 착하게 산 사람이 어딨어? 여기 똥도 버릴 게 없는 사람도 앉아있지만 나도 착하게 살았다고.
그러고 보니까 나는 천국이랑 점점 거리가 멀어지네. 나 아까까지도 욕하고 마누라 뒷담화하고 막 그랬는데 나 지옥 갈 건가 봐. 아니야, 아니야. 나 생각해보니까 나 천국 갈 것 같아. 확실해. 천국이야 나는.
무슨 소리야?
아니야, 나 천국 갈 것 같아. 진짜야.
헛소리 하지 마. 이빨 좀 보라고. 너희 착하게 산 지 얼마나 됐다고 그래?
사실은 있잖아. 내가 너 모르게 비밀이 있었는데 2년 전에 코로나 때문에 너무 힘들 때 나 그때 완전 폐인됐었거든. 일도 별로 없고 그래서 맨날 술 먹고 담배 피고 그렇게 다녔는데 그 장칼하는 박영산 알지? 걔가 자꾸 뭐 교회 뭐 해피 뭔가 브릿지인가 뭐 한다 그래가지고 나를 오라 그랬어. 그래서 내가 36km 앉아 있었거든. 나 그때 예수님한테 영접받고 아멘하고 내가 영접했거든. 나 그 뒤로 천국 간다고 확신이 들었어. 나 천국이야.
뭔 헛소리야?
나 천국이야.
뭔 헛소리냐고.
확실해.
예수님 믿는 거랑 천국 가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어?
무슨 무슨
이건 뭐야?
이게 뭐야?
천사 맞죠?
이게 뭐야?
전 천국 가는 거 맞죠? 아니라고요? 나 착하게 살았다고!
저 맞죠? 하나님 감사합니다. 맞지? 나 천국 가.
아니야.
동우가 어떡하냐?
아니라고.
나 천국 가. 하나님 감사합니다.
아니라고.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
하나님 감사합니다. 동우가 미안해.
안 돼.
같이 가야 되는데 미안해 동우가.
안 돼.
하나님 감사합니다.
뭐야?
동우가 미안해.
범생이는 예수 믿고 천국 가고 난 어떻게 되는 거야? 난 어떻게 되는 거냐고? 무슨 소리? 나 지금 뭐야? 아, 천국 간다. 나 아니야. 나 안 간다고. 안 간다고. 나 착하게 살았다고. 나 안 간다고. 안 간다고. 아니야. 아니야. 난 지옥 가기 싫다고. 아니야. 아니야.
어, 최고 최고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.